좋아. 오이씨. 손님들을 호텔로 환영해주세요. 오, 새우 칵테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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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후후.
인준입니다.
손님들이 도착했다면서요. 신선한 재료들을 갖고 와야 해요.
비비빅 존나 맛있지.
레시피는 메뉴에서 볼 수 있어요. 버섯, 사슴고기, 로즈마리,
환자 vital 어떻게 됩니까? 예?
토마토, 화이트 와인, 꿩 가슴살, 당근, 토끼다리, 흰콩, 감자, 비둘기 날개.
출혈 제가 봤을 때 이미 출혈이 상당해. 기면 정확한 건 지금부터 우리가 환자 받겠습니다.
이건 또 뭐야?
늘 잘 손님들한테 가요.
마늘 여기 있잖아.
의식 떨어진 지 얼마나 글쎄요, 그것도 제가
왜 얻지를 못하니?
눌러봐봐.
이미 의식
이거는 그 point and click 게임이어가지고.
나 새우 칵테일 얻었어. 오늘 저녁에 욕조에 물 좀 받아줘요.
하나, 둘, 셋.
눈 달린 분홍색 음식은 먹지 않는데.
다툼도 없어.
그냥 먹어.
두 발 다 대속 있다는 얘기야. 초음파 볼게요.
너도 먹어. 음식이 약간 웃기게 생겼네요. 그냥 처먹어. 아, 주면 그냥 달게 받아서 먹을 것이지. 로비.
근데 수술이 너무 많이 보였는데. 그치? 다른 데서 출혈 있는 거 같지? 여기 제대로 여기 처치실에서 좀 보이지 않을까요?
씀싸? 저는 고기를 더 좋아해요. 그냥 처마셔.
지금 마취과 선생님도 안 계시고 선배님이 셀렉
자, 뭐야?
못 버틸 겁니다. 출혈량도 출혈량이지만
<laughs> 싸가지 삭바가지.
게다가 어쩌면
이거 좀 비린내가 나네요. 그냥 마셔. 콱 그냥 막 그냥.
IVC injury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서요.
미스터 아울. 이렇게 생겼군요.
처치실 나가니까 일단 장비부터 보죠.
이건 뭐야?
이렇게 해야지.
이 배에서 환자를 볼 수 있는 곳은
오.
이거 추리 요소도 있는 퍼즐 게임이에요.
낮 시간 동안에 객실 방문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뭐 손님 맞이를 하라는데 대화를 해주세요. 첫 저녁 식사가 기대됩니다.
어떻게 됐나요? 사고는?
네, 첫 저녁 식사가 기대됩니다.
이제 제 방으로 올라갈 시간이에요. 오, 뭐야? 밤 된 거야? 전화 받아. 여보세요?
Have a look at my portrait.
제 초상화를 한번 보세요.
나 모처럼 휴가 중이다.
가보세요. 너는 뭐? 내 초상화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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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부엉이 씨. 부엉이 씨? 대체 어떻게 그림에, 그림에. 늦은 밤에는 저녁 식사가 없습니다.
어떤 상황이 신호 이상이 출혈 남성이고 총 3번의 조사해봤습니다.
아, 그래. 객실로 올라가랬지?
그중 한 번은 왼쪽 나머지 2번은 사출가 없는 상태로 몸을 바뀌었습니다.
너는 하루 종일 여기 있니?
이번에 저희가 힘든 상황에서 일단 치료부터 하려고 하는데요.
오, 줄이 겁나 흔들려.
하면 되지 왜? 근데 IVC 인지를 확인도
가자. 부담스러워. 1층. 와.
출혈량 이미 출혈이 많은 상태에서 구조된 거라 정확한 출혈량
와. 나 미스터 보어의 방에 정말로 입장하시겠어요?
8mm에서 많으면 1000cc쯤이에요.
오.
정상이면 10분쯤 지나서부터
헤이, 샌드위치를 갖다 줘요.
누구야? 환자랑 같이 있던 분입니다.
뭐야?
자, 일단 환자의 영양 상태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시그널이 안 좋습니다. 지금 저 상태를 얼마나 버텨주실지도 모르겠고요.
오, 얘 갖다 드립죠. 이건 뭐야 또? 발?
살기 위해 목숨 걸고 내려온 거예요.
오?
제발 살려주시라고 의사 선생님.
선생님,
샌드위치.
선생님 주의사항 하나 줄게.
왜?
더러운 거 나올 수도 있어.
에? 더러운가? 똥?
응. 미리 미리 주의사항 줄게. 더러운 거 나올 수도 있어.
똥?
네.
아! <laughs> 이런. <laughs> 넣어주지. 완벽해.
<laughs> 갖다 줘.
완벽해. 자, 드십시오. 드디어.
30분만 잡고 있어!
네, 알겠습니다.
잘 먹는군. 이건 뭐야? 러스티 레이크로 초대를 하고 싶습니다.
저거 문장 하나씩 누르면 번역돼서 나와요.
아, 그래요?
응.
오. <gasps> 그는 똥을 쌌다. 똥을 안 쌌다. 똥을 쌌다. 똥을 안 쌌다. 똥을 쌌다. 똥을 안 쌌다. 똥을 쌌다. 안 쌌다. 쌌다. 안 쌌다. 쌌다. 오, 이건 뭐야? 뭐야 이건? 앞, 아, 아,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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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편? 앞편? 아, 앞편? 아, 앞편? 앞편이? 여기서 왜 나와? 중독과 불안에 대해서 듣게 되었습니다.
되어 있어요. 그것도 누르면 번역해줘.
많이 늦으시네요. 근데 안 오실 모양인가? 그러게 쉽지 않을 거라고 했지 않습니까?
Our excellent mental healing and fishing
외상센터에다 심지어 서울도 아니고 강원도야. 게다가 닥터 병원까지 딱 버티고 있어.
will give you some rest.
쉽지 않죠.
미스터 친애하는 미스터 아울.
어떻게 오 박사님한테 다시 전화 걸어볼까요? 약속까지 잡아놓고 나타나지 않는 건 분명한 의사 표시 아니겠어요?
황당하네. 뭐야 이건 또.
그래도 뭐 마지막으로 전화 한 번만. 됐어요. 그럴 거 없겠어요.
오.
그럼 일어납시다.
오.
자주 왔었어요?
강하게 키우기 위해 양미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럼요. 안 그래도 얼마 전에 한번 찾아뵌 적이 있었는데 실은 신상병원에서 요즘 고물들이
오! 난 천재야.
병원을 옮기시겠다.
잠깐, 앞에 파이프?
거긴 아니죠. 지금 서울병원에서 서로 데려가려고 하는 분인데.
이럴 수가.
나도 그랬던 사람이다. 여전히 그런 사람이야.
오, 오, 씨, 뭐야?
언제나 아니고 평생.
뭐야? <laughs> 휴지. 에? 고기가 어디 있는데? 오!
그
실례. <laughs> 실례.
누가 고기를
누가 고기인가? 누가 고기인가?
편 닦을 걸 줘야지.
어? 에?
똥 닦을 걸 줘야지 편.
아. 자.
수술? 여기서?
똥 싸고 또 먹는 거 아니지?
좋아요. 출혈까지 심해서요.
아, 알았어.
응급수술을 일단 지혈이라도 해야 하는 모양입니다. 지금 지원팀까지 한 팀 더 오고 있는 중이란데요.
자.
응.
복강 내 출혈이 심해서 injury site 정확히 파악 안 된 상태로 오픈하겠습니다.
마피아 보스의 최측근이 된 것 같아.
GS 보드할까요? 아, 근데 보드 따자마자 입대를 해서 임상 경험이 많진 않습니다. GS랑 동반 경험 있습니까? Abdominal aortic injury,
마피아 보스의 최측근이 된 것 같아.
Invasion 있을 때도 들어가 봤습니다. 생각보다 피가 훨씬 더 많이 날 거예요. 당황하지 말고 도와달라는 것들만 잘 따라와 주세요. 예, 최선을.
점점 연기가 가득 차는데.
인수석할
아우, 이놈의 똥.
해주세요.
점점 뿌얘지는데.
똥 넣어서 안 되네?
응?
환자 BP 떨어지는데?
뭐야, 아무것도 안 보여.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움직여 보십시오.
오씨. 너네 조심해. 난 똥 들어간 샌드위치를 들고 있다고. 너네 조심하라고. 확 던져가지고 끔찍한 맛을 보여주지. 어우, 미스터 크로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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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왜 나한테 줘? 이걸 왜 나한테 줘? 자, 양배추. 어?
자, 해야 할지 아시죠?
에? 뭔데? 샌드위치 갖다 줘요. 그래. 먹어라.
또 똥 먹이잖아. 이거 그거야. S로 시작하는 똥 싸는 소리야.
손 바꿀 사람이 없습니다.
에?
그거, 그거 할 때마다 똥 싸는 소리.
설사야? <laughs> 그만 싸세요.
똥 그런 걸 좋아해?
그만 싸, 멧돼지. 그만 싸라고. 이건 또 뭐람 근데? 오씨. 뭔 차이야? 어?
TV를 해보십시오.
뭔데 이게? 거의 썼는데 이미. 어? 에? 왜? 에?
해봅시다. 러스티레이크 호텔은
아까 환자가 한 명 더 있다고 들었는데.
러스티레이크 호텔은 아무래도 퍼즐 추리 게임이죠. 근데 거기에 고어가 들어있네요.
어? 예? 뭐라고요?
아, 뭔가 잘못하신 것 같은데 현장 함정 내에서 의사가 필요하네요.
여기에 퍼즐 추리 게임인데 여기에 약간의 고어와 공포 요소가 들어있네요.
총상 환자.
어, 네, 또, 자, 아, 어떻게 하는지 좀 감이 왔어.
우와.
야, 뭐해 너? 안 들어가?
얼른 먹어.
계속, 아니, 편 계속 똥 먹여.
얼른 먹어.
입에 책임자 지금 어디 있습니까?
그만 처먹어.
편, 편 힌트 줘?
야채를 좀 먹어. 에?
편 힌트 줘?
야채를 먹어.
아니야, 편 힌트 줄까?
음,
하나 줄게. 계속 똥 먹여.
에?
잘 먹힌 것 같아.
계속 똥을 먹여.
왜?
주점된 것 같아.
일단 해봐. 계속 똥을 먹여.
저희 선수.
믿음직하게.
어? 뭐야?
님 많이 먹였구나.
정말 어이가 없네. 왜?
얼마,
왜? 왜?
얼마나 먹인 거야?
어렸을 때문에 급하게 못 만났지만
대체 왜?
내가 선수한테 말했습니다.
아, 편 레드와인 안 얻었었네?
네.
이래.
정말 어이가 없다.
이번에 성인을 않았습니다.
얼른 먹어. 하...
편 원숭이 안 풀.
이쯤 되면 외통수할 수 있다.
원숭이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죽는다.
아침에 한 번 해봤잖아.
응?
자, injury site 패싱합니다.
뭘 해?
아까 전에 한 번씩 눌러가지고 얘네가 어떻게 하는지 했었잖아.
무슨 말이지?
블레이드 될까요? 아니, 이 뒤로 제일 큰 걸로.
오!
예.
다들
근데 이게 왜?
하나 줄게.
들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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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썩.
걔네가 박수 치잖아.
네.
박수 치는데 몇 번씩 치는지 잘 들어봐.
자, 11번 블레이드.
음,
볼륨 있는 쪽을 아래로 먼저 놓고 볼륨 없는 쪽을 하트 방향으로 넣어주고 이 튜브 넣자마자
엄청 쉬워. 몇 번씩 박수 치는지를 잘 들어봐봐.
두 번, 세 번, 두 번. 그만 싸. 두 번, 세 번, 두 번.
일단 원숭이를 한번 해결해 보세요. 편님은 거의 다 답을 얼추 맞췄어.
아니,
이런 건 어디에서도 본 적이 있다. 정답 선생. 설마 저게 진짜?
뭐야?
저 리더 선생님.
뭐가 다른데?
박수를 몇 번씩 치는지 들어봐봐. 그냥 답을 알려줘? 아니면 편님이 풀어볼래?
CS도 ballooning 할 수 있습니다.
2, 3, 2를 쓸 뭔가가 없는데 여기는?
그러니까 그 원숭이 내에서 끝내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에?
아니, 편님. 원숭이 문제는 원숭이 내에서 끝내야 돼요.
사람을 너무
원숭이 내에서 끝내야 된다고?
어,
하나, 둘, 하나, 둘, 셋.
깊숙이 발로 안에 띠끼를 배치시켜서 피가 안 나는
하나, 둘.
아니야. 편님, 다시 첫 번째 원숭이부터 한 번씩 차근히 눌러봐.
에?
두 번, 세 번, 두 번. 그거 어디 눌러야 될까?
네가 CS였다면 이게 얼마나 센세이션하고 판타스틱한 처치인지 알았을 텐데.
아, 예.
더블 튜브가 있으면 좋겠지만 없으니까.
뭐야?
주자면 원숭이 박수 치는 횟수에 따라서 원숭이를 편님이 눌렀어요.
8튜브. 양쪽에 석션하고 평소에 반만 짜줘. 이 정도 할 수 있지?
순서대로.
왜 자꾸 그렇게 보십니까?
에?
이 정도도 못하는 척 받아 거지.
원숭이가 박수 치는 횟수에 따라서 편님이 원숭이를 눌렀다.
원숭이가 박수 치는 횟수에 따라서 내가 눌렀다고?
응.
괜찮으세요?
잘 모르겠으면 다시 원숭이를 처음부터 해봐.
두 번, 세 번, 두 번,
그거 어디 눌러야 될까?
넌 괜찮니? 이름이 뭐야?
두 번, 세 번, 두 번이잖아요.
봐봐.
그런 것까지
그냥 핀이 엄청 쉬운 문제야. 다시 하자. 다시 처음부터 하자.
뭐야? 뭐야? 뭔데? 뭔데?
자, 봐봐. 핀님 다시 첫 번째 원숭이를 눌러주세요.
뭐야? 뭔데?
핀님은 답을 거의 다 근접을 했어.
뭔데?
아직 이해를 못해서 그래.
뭔데? 뭔데? 뭔데?
핀님, 우리 순서대로 하자. 핀님, 다시 처음부터 하자. 순서대로.
발가락?
아니야. 핀님, 이게, 아, 그냥 말을 해줄게. 핀님, 이게 뭐냐면, 원숭이 박수 횟수가 원숭이의 순서야.
왜? 이런
그래서 내가 계속 말을 하고 있었어.
원숭이 순서 그러면 어디가 첫 번째야?
어디가 첫 번째긴 바로 맨 처음 누른 데가 첫 번째지.
그니까 같은
그럼 여긴가?
아니, 파란색, 봐봐요. 파란색 원숭이가 1이고, 빨간색 원숭이가 2고, 초록색 원숭이가 3이에요.
2, 3.
이제 이해 오케이?
근데 아까 눌렀던 것 같은데 내가?
자, 그 원숭이가 세 번 쳤어.
변화가 없는데?
아니지. 그 원숭이가 세 번 쳤어. 이제 어디를 다시 해야 돼.
둘, 셋, 둘, 하나, 셋,
셋, 둘, 하나. 세 번 쳤어. 이제 어디를 눌러야 되지? 그렇지. 세 번 쳤어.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어디를 눌러야 되지? 한 번 쳤어. 두 번, 세 번.
오, 뭐야.
원숭이 한 번 더 누르세요.
오,
드디어 맞췄다.
뭐가지, 뭐가지, 뭐가지가 빠졌어.
드디어 맞췄다. 오, 드디어 맞췄다.
너무 어두움. 오, 나 이런 노가다는 자신이지.
드디어 이해시켰어.
<laughs>
병원으로 이송합니다. 가서 제대로 처치 받으세요.
우리 지금 난조선으로 태어났다는 게?
사람을 살리는 게 우선이니까요.
어,
걱정하지 마. 우리가 가는 데 돌담병원이라 있어.
<gasps> 망치.
정선에 있는 아주 아주 좋은 병원.
와장창. 와장창.
오! 내려. 이걸 잡아. 잡아. 잡으란 말이야. 오! 오! 아, 내 발찌였으면 어쩔 뻔했어. 내려. 자, 아! 뭐 하는 거야? 오. 더 더 올려. 아, 내려오지 말고. 올려. 손님, 똥 다 싸셨나요? 아직 안 쌌군요. 네, 오셨군요. 샌드위치 갖다 줘? 네, 그렇게 합죠. 손님이 싸신 똥이랑 같이요.
손님이 사신 똥과 같이.
나 똥두이치 소믈리에 같은 거 될 것 같아. 아니, 소믈리에면 안 돼. 자, 드시고 계세요. 초를 걸고 싶은데.
또 하면 안 돼?
에?
갑자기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정상 외상 환자라뇨. 김상도 없던 마당에 이게 무슨...
김사부도 같이 오고 있답니다.
김사부가요? 지금 휴가 중이시잖아요.
서우진 선생이 긴급하게 콜한 모양이에요. 서우진 선생이 직접 찾으러 왔었고요. 아, 카페인 필요하신 분?
괜찮습니다.
오!
서우진 선생도 참. 아니, 김사부께서 100만 년 만에 겨우 휴가 한번 내신 거를 그새 또 방해들을 하고 말이지.
총상
<laughs> 하는 게 너무
위급한 상황이었고요.
세상에.
김사부랑 같은 총상 환자가 중이라니 우리도 대책을 세워야죠.
오. 이럴 수가.
대책이라뇨?
새로운 새벽.
내일 저녁 6시까지 대한민국의 엉터한
이럴 수가.
게임이야,
내가 도축을 해버렸어.
개웃겨. 도축을.
내가 도축을 해버렸어.
그리고 내일 저녁 6시까지는 절대 외부인 이사
손님, 이 와인 좀 나한테 좀 주실래요? 나 좀 맛 좀 보려고 하는데.
그게 무슨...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얘 뭐야? 까마귀 씨, 이거 뭔가요? 오!
그러니까 비밀을 유지하면서 최소한의 장소여야 하는 거죠.
와우! 전능이 제법 구려요.
외부에 절대로 알려지지 않도록.
그러니까요, 수쌤.
아니요.
뒤죽은 돌담병원에서 다른 사람들 모르게 최소한의 인원만 들어갈 수 있는 데가 도대체
기다려봐.
한 군데 있죠.
내가 좀 더 고기를 얻어올게. 블러디 메리 한 잔 갖다 주세요. 네, 알겠어요.
네, 그래요.
제 화보 촬영 준비되셨어요?
우리 사무실 다 일단 거길
비어있는 자리. 저녁 식사를 먼저 준비해야 해. 욕조에 물 좀 받아줘요. 마술 믿으세요. 오늘 저녁에 저 좀 보러 오세요.
주인공 허가 안 떨어졌어요.
그러게 진작 좀 서두르라고 했죠. 건물 지어진 지가 언젠데 아직도 준공 허가 하나 못 받아서 몇 달째.
네.
국가 예산을 들이는 일이라 절차가 까다로운 거 국입니다, 수쌤.
담당 공무원이 또 바뀌었다면서요?
그러니까요, 수쌤. 만경을 언제 병원에 들이닥칠지도 모르는데 그쪽으로 환자를 들이다니요.
우와.
안 됩니다, 수쌤. 다른 거죠. 거부하는 거.
식구물이 고기를 먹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내일 저녁 6시까지 공식적으로 우린 환자를
거의 완벽하대.
공식적으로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그게 뭐 문제될 있겠어요?
와인이 없어서.
큰일 날 소리. 수쌤까지 왜 이러세요, 진짜.
아, 다시 밤이 와버렸다.